바다로 가려 하다가 마침 동해 바닷가에서 원풍과 만났다. 원풍이 말했다. 선생은 어디로 가려 하십니까? 아, 나는 순망이 말했다. 나는 대해로 가려고 하네. 원풍이 말했다. 아니, 대해에 가서 무엇을 하시렵니까? 순망이 말했다. 아, 대해라는 물건은 아무리 물을 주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며 아무리 퍼내도 마르지 않는다. 나는 거기서 노닐까 한다. 그러자 원풍이 말했다. 원풍은 어, 우위의 그 이름인데 바람을 의인화했다고 합니다. 앞에 순망이 무위의 사람이라면 원풍은 유위의 사람. 어, 세속의 논의는 작은 사람. 초월의 철학에는 관심이 없고 작은 일에 관심을 품고 있는 유위의 인간으로 보기도 합니다. 순망이 말했다. 어, 원, 순망이 말했어. 대해라는 물건은 아무리 물을 부어도 차지 않고 퍼내도 마르지 않는데 내가 거기서 노닐까 한다 하니 원풍은 말하기를 선생은 세상에 살고 있는 인간에 대해 관심이 없는가요? 성인의 정치에 대해 묻고 싶습니다. 듣고 싶습니다. 하자 순망은 말했다. 아, 성인의 정치 말인가? 그거야. 관직을 설치하되 마땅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인재를 발탁하되 능력 있는 자를 놓치지 않고 신하들의 사정을 다 살펴보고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것을 시행토록 하면 행동과 말이 모두 스스로의 행위에서 비롯되어 천하가 교화되어 손가락을 까닥이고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만으로도 사방 백성들이 다 찾아오지 않음이 없을 것이니 이런 것을 성인의 정치라 한다. 덕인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하자 또 순망이 말했다. 덕인이란 가만히 머물러 있을 때는 생각함이 없고 돌아다닐 때도 헤아림이 없으며 마음속에 옳고 그름과 아름다움과 추악함을 품지 않는다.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같이 이롭다고 여기는 것을 자신의 기쁨이라 여기고 온 세상 사람들이 다 같이 만족스럽게 여기는 것을 자신의 편안함으로 여기면서도 구슬프게 기운 없는 모습으로 마치 어린아이가 어미를 잃은 것 같고 멍한 모습이 마치 길을 가다 길을 잃어버린 것 같고 제 용이 넉넉한데도 그것이 어디에서 온 것인지 알려고 하지도 않으며 음식을 충분히 먹으면서도 그 소종래를 어디서 왔는지 알려고 하지 않으니 이것을 일러 덕인의 모습이라 한다. 그러자 신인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라고 순망이 말했다. 그러자 음, 원풍은 대답했다. 신인은 자기의 정신을 하늘 위로 올라가게 하여 해나 달의 빛을 타고 형체와 함께 완전히 무로 돌아가나니 이것을 일러 밝은 공허라고 한다. 천명을 극진히 하고 자기의 성정을 다하면 천지 자연의 질서가 즐겁게 보존되고 인간 사회의 모든 재앙이나 불상사가 다 소멸되어 없어지며 만물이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니 이것을 일러 혼명, 어두운 어두움이라 한다. 혼돈된 어두움과 하나가 되고 조광의, 즉 맑은 공허의 광대 무변한 초월자를 말하는데 지나지 않는다는 견해다. 혼명은 밝은 공허보다도 더 위에 있는 견해. 제십삼 장 문무귀와 적장 만개가 은나라 왕을 토벌하는 주나라 무왕의 군대를 구경했다. 적장 만개가 이렇게 말했다. 주나라 무왕의 덕은 유이, 순임금의 덕에 미치지 못하나 보다. 그래서 이런 비극을 만났나 보다. 문무귀가 말했다. 문무귀, 문이 없는 귀신이네. 천하가 고르게 다스려지고 있는데 유씨가, 즉 음, 유씨가 누구냐 하면은 아까 그 순임금, 순임금이 다스린 것인가 아니면 어지러운 뒤에 다스린 것인가. 그러니까 순임금이 천하가 고수, 고르게 다스려지고 있을 때 그것을 다스린 것인가 아니면 어지러운 다음에 그것을 다스린 것인가 하자 적장만개가 대답했다. 천하가 고르게 다스려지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바라는 것인데 천하가 고르게 다스려지고 있다면 또 어찌 유씨가 새삼 다스려주기를 생각하겠는가? 유씨, 즉 순임금이 두창을 치료하는 방식은 이미 머리가 벗겨진 뒤에 가발을 씌우고 병이 심해진 뒤에 의원을 찾는 것과 같다. 효자는 약을 마련하여 어버이에게 바칠 때 걱정으로 얼굴색이 초췌하지만 성인은 평소에 봉양을 잘해서 어버이가 병들지 않게 하지 못한 그런 미흡한 행동을 부끄러워한다. 지덕의 시대에는 어진 사람을 숭상하지 않았으며 능력 있는 자를 부리지 않았다. 그래서 윗사람은 마치 나뭇가지 끝과 같았고 백성들은 마치 들의 사슴과 같아서 단정하게 행동하면서도 그것을 의라 자랑할 줄 몰랐고 서로 사랑하면서도 그것을 인이라 자랑할 줄 몰랐고 진실하게 행동하면서도 그것을 충이라 자랑할 줄 몰랐고 마땅하게 행동하면서도 그것을 신이라 자랑할 줄 몰랐으며 벌레처럼 움직, 부지런히 움직여 서로 도와주면서도 그것을 베푸는 것이라 여기지도 않았다. 이 때문에 행동함에 자취가 없었고 일을 해도 후세에 전해지지가 않았었다. 제십사 장. 효자는 어버이에게 아첨하지 않고 충신은 임금에게 아부하지 않는다. 아유하지 않는다. 여기서 아첨과 아유를 이렇게 따로 썼는데 아첨은 다른 사람의 뜻을 살펴서 아첨하는 말을, 이빨린 소리를 하는 것. 또 아유는 시비를 가리지 않고 무조건 옳다고 말하는 것이라고 해설해 했네요. 충신은 임금에게 아유하지 않는다. 이것이 신하된 자의 자와 자식된 자로서 가장 훌륭한 태도다. 뭐가? 효자는 어버이에게 아첨하는 말을 하지 않고 충신은 임금에게 시비를 가리지 않고 무조건 옳다고 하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훌륭한 태도다. 어버이가 말하면 어떻게 말하든 그것을 긍정하고 어버이가 행하면 어떻게 하든 좋다고 아첨하면 세상의 사람들이 그거를 불초한 자식이라 하며, 그런데 임금이 말하면 어떻게 말하든 그렇다고 긍정하고 임금이 행하면 어떻게 하든 좋다고 아첨하면 세상 사람들은 그를 못난 신하라 한다. 알지 못하겠구나. 이것이 반드시 그러한가? 세속이 그렇다고 하는 것을 그렇다고 긍정하고 세속이 좋다고 하는 것을 좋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아첨꾼이라고 말하지는 않는다. 그렇다면 세속이 참으로 어버이보다 존엄하고 군주보다 존귀한가? 누군가 자기를 아첨꾼이라고 말하면 발끈 성을 내어 얼굴빛을 붉히고 자기를 아부꾼이라고 하면 역시 발끈하여 얼굴빛을 붉히면서도 세론에 대해서만은 종신토록 아첨꾼과 아부꾼 노릇을 한다. 비유를 사용하고 말을 꾸며대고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지만 시종과 본말이 불안하다. 번드레한 옷을 걸치고 교양 있게 행동하고 용모를 꾸며서 세상에 아첨하면서도 스스로 아첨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세속의 사람들과 한 무리가 되어 옳고 그름을 함께하고서도 스스로를 중인이라고 말하지 않으니 지극히 어리석다. 자기가 어리석음을 아는 자는 크게 어리석은 것은 아니며 자기가 미혹됨을 아는 자는 크게 미혹된 것은 아니다. 크게 미혹된 자는 종신토록 깨닫지 못하고 크게 어리석은 자는 종신토록 영명해지지 못한다. 세 사람이 함께 길을 갈 때 한 사람만 길을 잃으면 가려고 하는 곳에 그래도 이를 수 있는 것이나 것이니 그것은 길 잃은 사람이 적기 때문이다. 한 사람만 잃었으니 적기 때문이다. 하지만 두 사람이 길을 잃으면 아무리 애를 써도 목적지에 이르지 못할 것이니 길 잃은 사람이 더 많기 때문이다. 그런데 지금은 온천하가 미혹되어 있는지라 내 비록 바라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믿을, 얻을 수 없으니 또한 슬프지 아니한가? 훌륭한 음악은 촌사람들의 귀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황, 이런 훌륭한 소각은 환성을 지르며 웃고 좋아한다. 이런 까닭으로 훌륭한 말은 중인들의 마음속에 받아들여지지 않지만 않는 것이다. 지언이 나오지 못하는 것은 새 속에 이 소각한 말이, 속된 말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참된 말이 나오지 못하는 것은 새 속에 속된 말이 너무 많기 때문이다. 세 사람 중 두 사람이 발이 길을 잃어도 가려는 곳에 이를 수 없는데 하물며 지금은 온천하 사람이 미혹되었으니 내 비록 바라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어찌 얻을 수 있겠는가? 그것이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억지로 이루려 한다면 이 또한 하나의 미혹이다. 요것에 대한 설명으로 양생론에 선을 행하되 명예에 가까이 가지 말며 악을 행하되 형벌에 가까이 가지 말라. 중의 경지를 따라 그것을 삶의 근본 원리로 삼는다라는 어, 생사가 인생관과 유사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그대로 놔두고 억지로 미루어 나가지 않는 것이 제일이다. 억지로 미루어 나가지 않으면 공연히 나와 함께 근심하고 괴로워하는 사람이 없게 될 것이다. 문둥이가 한밤중에 자식을 낳고 허둥지둥 등불을 들고 자식을 들여다보면서 불안한 마음으로 오직 그 아이가 자기를 닮았을까봐 두려워했다고 한다. 여기서는 효와 충에는 미혹되지 않으면서 왜 세상 사람들의 많은 견해에 미혹되는가, 세론에 미혹되는가. 제십오 장. 백 년이나 된 나무를 쪼개서 제사용 술덩이, 술동이인 희준을 만들고, 희준은 그 모습에 소의 모습을 그려서 장식한 술잔이라고 합니다. 제사에 쓴다고. 제사용 술동이를 만들고 푸른색과 누런색으로 칠해서 장식하는데, 그런데 깎여진 나무, 술동이를 만들고 깎여진 나무 찌꺼기는 더러운 도랑 속에 버려진다.
도랑 속에 버려진 희준을 도랑 속에 버려진 나무 찌꺼기와 비교한다면 미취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지만 그 나무의 본성을 잃어버렸다는 점에서는 희준이나 버려진 나무 찌꺼기나 마찬가지다. 도척과 증삼과 사추 사이에는 올바른 행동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큰 차이가 있다. 하나는 충신이고 하나는 도적이고. 그러나 본성을 잃어버렸다는 점에서는 같다. 또한 본성을 잃어버리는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유형이 있다. 첫째, 오색이 사람의 눈을 어지럽혀 눈을 밝게 하지 못하는 것. 청황, 적백, 흑, 오색이 눈을 밝히지 못하게 하는 것. 둘째, 오성, 궁상각지우 오성이 사람의 귀를 어지럽혀 귀를 밝게 듣지 못하게 하는 것. 셋째, 오취는 사람의 코를 그을려서 코 막히고 머리 아픔이 이마를 아프게 한다. 넷째, 오미, 오미, 쓴맛, 단맛, 짠맛, 매운맛, 또 뭐가 있나? 신맛? 오미는 사람의 입맛을 흐리게 하여 입을 병들고 어긋나게 한다. 다섯째, 취사 선택의 판단은 사람의 마음을 어지럽혀서 본성을 터무니없는 대로 폭주하게 한다. 이 다섯 가지는 모두 오색, 오성, 오취, 오미, 취사 선택의 판단은 모두 본성을 해치는 것들이다. 그런데 양주와 묵습이 마칭임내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스스로 진리를 얻었다고 자부하니 내가 이른바 진리를 얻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다. 자기 딴에는 진리를 얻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그들이 실제로는 막힌다면 그것을 두고 진리를 얻었다고 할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비둘기와 올빼미가 새장에 갇혀있는 것도 자유를 얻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취사 선택의 판단과 음악과 채색의 유혹으로 내면의 자연스러움을 가로막고 가죽관과 비취새의 깃털로 만든 관, 그리고 비녀를 꽂고 큰 띠를 두르고 긴 치마를 입어 밖을 속박하며 안으로는 빙 둘러친 나무 울타리로 꽉 막히고 밖으로는 질서와 예의라는 새끼줄이나 끈으로 겹겹이 묶어서 둘둘 묶인 채 새끼줄이나 노끈 속에 갇혀있는데도 스스로 진리의 도를 얻었다고 하니 이것은 죄인이 팔을 교차시켜 묶이고 손가락을 꺾이며 범이나 표범이 함정 속에 갇혀있으면서도 자유를 얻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과 같은 것이다.
아, 끝이 났네. 여기까지입니다. 범이나 표번이 우리나 함정 속에 갇혀 있으면서도 자유를 얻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과 같다 라는 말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천리. 예, 밖에서 공사 소리가 계속 나서 안 하다가 에이, 공사가 하더라도 그냥 읽어보자 하고 읽었습니다. 혹시 시끄러운 소리가 들어갔다면 죄송합니다. 감사한 모든 분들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모든 분들 건강하십시오. 끝.